아, 아멘 할아버지의.
아멘 할아버지.
성경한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한자 백팔십칠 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백팔십칠 과에는 사사기 칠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근거합니다. 삼백 명을 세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이제 기드온 삼백 명 용사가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전쟁에 이겼던 승전보를 가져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숫자로 다 집에 돌려보내고 삼백 명만 가지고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갔다고 하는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어, 그 다음 과에는 나팔 등장인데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내 제사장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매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니라. 이 전쟁은 요단강을 건너서 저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그들은 나팔을 불고 하루에 한 번씩 성을 돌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성을 여러 바퀴 돌고 여호와의 이름을 저들에게 에, 부르면서 나팔을 불고 하여 성이 와르르 무너났던 그 역사적인 사건을 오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술무기 백팔십칠 과에는 싸울전, 전쟁한 싸울전, 싸울전, 꾀술, 전술, 꾀술, 전쟁할 때 전술, 전쟁할 때의 기술이에요. 전술, 전술, 기구, 기자, 그릇기, 그릇기, 가출구, 그러니까 전술기구, 전술기구, 전쟁할 때 쓰임받은 간단한 도구가 전술기구요. 탱크나 뭐 미사일이 아니고 간단한 기구올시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나팔이 이제 이 다음 과가 있죠. 나팔이 전술기구가 되었는데, 자, 나팔라, 예, 나팔이요. 나팔라, 나팔, 팔, 나팔라, 나팔, 팔, 오를 등, 오를 등, 그 다음에 마당장. 자, 이해가 됐죠? 전쟁할 때에, 전쟁할 때에 쓰임받는 간단한 기구가 나팔로 등장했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전술 기구 중에 하나 나팔이 있었다는 거죠. 창과 칼이 아니라 나팔이 여기서는 전술 기구가 되었어요. 이게 뜻을 알겠죠? 예. 전쟁할 때 쓰임받는 간단한 도구인 나팔이 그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나타났다. 등장을 했다. 그 얘기예요. 나팔이 등장을 했어요. 자, 이런 여덟 자 두 문장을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자를 공부합니다. 싸울 전자의 부수는 여기에 창이라고 하는 창과자예요. 창. 던지는 창 말입니다. 창과. 그 다음에 꾀술은 앞뒤가 다 들어있어요. 단일행 좀 다, 다른 데하고 다르죠. 가운데 제가 빼놓고 단일행자가 이 술자는 부수예요. 그 다음에 그릇기자에는 입구자가 네 개가 있는데 입구자. 그 다음에 갖출 거는 제일 밑에 있는 여덟, 팔. 잘 보입니까? 빨간 글씨라. 여덟, 팔. 나팔날자는 어, 여기 입구, 입구변. 나팔 팔자도 입구변.
그 다음에 오를 등자에는 등질발이라고 제일 우에 있는 예, 등질발, 마당장에는 흙토변. 자, 이렇게 해서 어, 부수가 쭉 나왔습니다. 예, 여기에 이제 전에도 다 나왔죠. 자, 부수를 지우기로 하겠습니다. 부수를 지우고 각 글자에 이제 쓰는 방법도 간단간단하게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기에 전술해서 어, 전술묵인데 어, 여기에 전술은 전술은 어, 중국의 에, 간체자입니다. 네, 전술을 이렇게 씁니다. 참고적으로 어, 간체자를 보시고 어, 여기에서는 나팔 등장에서는 어, 장자만 어, 이렇게 씁니다. 예, 다른 것은 다 똑같이 쓰고요. 어, 중국의 간체자는 전술, 그 다음에 마당장을 이렇게 씁니다. 예, 참고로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전자를 한번 봅시다. 전자는 획수가 꽤 많지요. 열여섯 획이죠. 그러나 왼쪽에 붙어서 호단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네, 전 열여섯 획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꾀술, 꾀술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예. 그 다음에 기우, 기자는 그릇 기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 다음에 가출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죠? 어. 그 다음에 나팔 날짜도 나팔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나팔 나 나팔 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오를 등자는 열두 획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 다음에 마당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렇게 해서 전술, 도구, 나팔, 등자. 자, 여기에 이 술자가, 이 가운데 있는 글자가 가운데가 나무 목자가 아니에요. 여보세요. 가운데가 이제 이런 글자예요. 이렇게. 기억이 되죠? 예, 전술기구, 나팔, 등자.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성경 한자의 역사적인 배경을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어, 단어 공부를 하면서 그 다음에 이 안에 담겨져 있는 어, 이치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술 무기에서 이 전자는 성경에 에, 전자가 들어가는 단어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쉬운 단어 중에 하나는 어, 선배사자이지만은 군대사자라고도 하죠. 전사. 전사 하면은 군대 나가서 싸우다가 죽는 사람도 전사했다고 하지만 그거 아니죠. 어, 싸울 수 있는 군인을 가리켜서 전사 또는 전쟁, 싸울 쟁자, 전사, 전세, 전쟁. 그 다음에는 어, 술객이나 혹은 술법. 아, 그 사람 무슨 술법을 쓰는가 보죠. 예, 술법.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기술을 해서는 기술. 예, 그 사람은 기술이 뛰어나요. 예, 기술, 어, 기술, 술법. 그 다음에 기자로 시작한 단어는 기명, 그런 명자요. 그릇이란 얘기죠. 기명 하면 그릇, 기명. 그 다음에 기물, 네, 그릇, 그런 물건, 기명, 기물. 그 다음에 구자는 아, 우리가 뭘 잘 어디 여행 가려면은 단단하게 준비를 해야지. 빠짐없이 갖추는 것을 구비. 빠짐없이 갖춰서 여행 가방을 잘 챙겨라. 구비를 잘 해라. 그 다음에 도자가 쓰면 어떻게 되겠지요?
도구. 아, 글을 쓰려면은 도구가 필요해요. 볼펜이 필요하고요. 예, 이건 도구. 이 나팔 등장에서는 나팔은 성, 어, 성경에 나팔, 나팔수에서 여기서는 어, 단어를, 단어가 어, 없어서 놔두고 나팔, 나팔 하면은 손숫자 쓰면 뭐죠? 나팔수. 성경에 있어요. 나팔수. 나팔을 부는 사람, 그 사람 보고 나팔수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등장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등록. 등록이라고 하는 단어 아시죠? 등록. 문서에다가 올리면 등록됐다. 호적에 등록을 됐다. 또 합격자 명단에 등록을 됐다. 그래서 등록을 많이 쓰는 자고, 그 다음에 학교 가는 걸 뭐라고 그래요? 등교. 그렇죠. 네, 오늘 등교합니다. 내일 등교합니다. 등교. 그 다음에 장자는 장소. 오늘 어디 예배 드리는데 장소가 어디로 합니까? 어느 교회입니까? 장소. 장소 여행 갑니다. 장소가 어디입니까? 그 다음에 시자를 쓰면은 시장. 물건을 파는 시장. 자, 좀 봅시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전사, 전쟁, 술법, 기술. 그 다음에 기명, 기물, 물건이라는 말이죠. 그 다음에 구비했다, 도구, 나팔수, 등록, 등교, 장소, 시장. 네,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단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 글자를 공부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각 어, 글자 공부를 다 했으니까 담겨져 있는 귀한 이치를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전술 기구에서는 어, 성경에 소개된 전술에 사용된 그런 어, 기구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 도구, 기구는 아주 거창한 무기가 아니죠. 도구는 간단한 도구입니다. 이, 이 기구가. 그래 전쟁에 하나님께서는 큰 뭐 탱크나 뭐 미사일 이런 무기를 많이 만들고 최신식 무기를 동원해서 어, 그 전쟁에 이겼다 하면은 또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게 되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어, 전술용 기구들을 사용했는데 여기 있는 것처럼 나팔, 나팔이 뭐 사람 죽이는 역할을 하지 않지, 싫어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나팔과 항아리를 썼어요. 나팔과 빈 항아리, 빈 항아리 속에 횃불을 넣었죠. 그러니까 나팔, 항아리, 횃불 이런 것들이 전술 도구로 사용됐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드온 삼백 명 용사들이 적군을 향하여서 엄습할 때에 항아리의 속에 횃불을 넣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신호에 따라서 나팔 불고 항아리가 부서진 소리, 항아리 속에 숨겨져 있는 횃불, 원수들이 깜짝 놀라서 그 전쟁을 실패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사신이건 기구로, 전술 기구로 사용했다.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어 이제 소모는 막대기, 소모는 막대기로 적군의 장군을 이길 수 있도록 했던 것. 막대기, 예? 삼손이. 그 다음에 다윗은 물매, 물맷돌로, 물맷돌. 예, 그렇게 거구인 이스라엘의 전체 군인들이 쩔쩔매고 있는 그 순간에 소년 양치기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물매, 그 물매에 돌을 휑 돌려서 적장을 향하여서 던졌을 때에 적장의 머리 정통에 맞아 그 돌이 머리에 들어가 죽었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물매 물매 돌을 사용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나귀의 나귀의 턱뼈, 보잘것없는, 이거는 장검과 칼, 칼과 비교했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예, 짧기도 하고 나귀의 턱뼈로 일천 명을 죽였다고 하는 사실이 있습니다. 자, 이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전술 앞에 우리가 고개를 숙여야 합니까? 자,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라, 아, 전술, 기구 이걸 배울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해야 된다. 전쟁은 인간적으로 볼 때에 좋은 무기를 가지면 압도적이고 또 많은 숫자가 되어도 압도적이지만 하나님의 전술 도구는 이런 하잘것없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사용했다. 기억을 하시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는 이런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팔 등장에서는 나팔이 우리는 어디 어디에서 사용됐을까? 아, 그것만을 성경에 있는 나팔 사용한 방법을 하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했, 전달했을 때에 나팔을 불었습니다. 지금도 군대에서도 나팔을 불면 아, 일어나라고 하는 나팔이다. 아, 모든 군인들이 취침해야 돼. 잠자는 나팔이다. 예, 전쟁 때에도 나팔을 불어서 상관의 명령을 시행하는 그런 일에 나팔을 불었어요. 명령 신호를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는 각종 이제 뭐 절기에도 선포하면서 나팔을 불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나팔을 불 때에 절기 얼마나 즐거움을 표시로서 어, 찬양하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도 나팔을 사용했습니다. 때로는 나팔을 불므로 말미암아 경고를 하는 그런 도구로 삼기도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팔할 때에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나팔, 이거를 잠시라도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 그런 찬송 있잖아요. 그런데 이 땅 위에 완전히 소멸될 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양과 염소를 구별하듯이 하나님의 백성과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을 구별하기 위하여 심판하기 위해서 마지막 예수님이 다시 오세요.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전 세계에 쫙 퍼질 거예요. 그때 먼저 죽은 사람들은 다 부활될 것이며 당시에 살아있던 사람들에게는 그 몸이 변화되어서 공중에 올라가서 혼인잔치할 수 있는 이 귀하고 놀랍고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 그 혼인잔치가 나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진동할 때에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 잊지 마세요. 나팔을 우리가 지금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부르기는 하지만 마지막 하나님의 나팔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나팔 소리를 기대하면서 이 세상의 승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반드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다 되었으므로 본문의 흐름을 따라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자, 싸울 전 빼술 그릇기 갖출구 전술기구, 그 다음에는 나팔, 나팔, 라, 나팔, 팔, 오를 등, 마당장, 나팔 등장. 전술기구는 나팔 등장했다. 전술기구가 나팔로 사용됐다. 등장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를 잘 따라했습니다. 다음 과를 기대하면서 안녕히 가세요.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